안녕하세요. 한의사 교육방송의 하홍기 한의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에 조금 바빴어요. 네, 그렇네요. 자, 오늘은 요거 잘 보이세요? 저희 한의원, <laughs> 예, 한의원 광고입니다. 이렇게 한의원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온다고 이제 또 제보가 들어와서 이렇게 광고를 조금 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코로나성 근육통? 코로나성 근육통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코로나성 근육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성 근육통이라고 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그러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근육통이 오냐, 그 얘기가 아니고 코로나 19가 무서워서 격리가, 자가격리나 뭐 이런 격리가 돼 있잖아요. 격리가 돼 있는 사람들이 이제 활동량이 줄면서 전신의 근육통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근육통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전체적으로 뻐근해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 가지는 뻐근한 상태에서 어떤 활동을 했을 때 갑자기 통증이 심해지는 담결리는 증상, 그게 같이 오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첫 번째 경우는 그냥 이렇게 우리가 2월 달부터 해서 지금 이제 한 달 좀 다 돼가죠. 오늘이 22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구에 그때 2월 21일부터 해가지고 한 달 됐잖아요. 그때부터 거의 뭐 많이 못 돌아다녔잖아요. 최근에 며칠 좀 이제 좀 돌아다니고 있죠. 그렇게 하면 마스크 잘 쓰면 괜찮다고 봅니다. 괜찮다고 해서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밥 먹고 막 이러지 말고, 어쨌건 간에 우리가 계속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면서 집 안에 있었습니까? 나가면 이제 코로나 걸리는 걸로 알았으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있으면 뭐 했어요? 뉴스 본다 이거예요. 뉴스 보고 뭐 권영진 시장 나와서 얘기하는 거 듣고, 그 뭐 아침 오전 오후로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누워 있고 앉아 있고 그러면서 활동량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전신이 뻐근해지는 거예요. 전신이 뻐근해져. 그래서 뭐 하려고 그래도 몸도 무겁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전신에 침을 맞는 게 필요하죠. 지금 당장 침을 맞아라는 얘기가 아니고, 너무 뻐근하면 가끔씩 와서 이제 몸을 좀 푸는 거죠. 마사지샵 비슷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렇긴 한데 어쨌건 풀고 움직여야 돼요. 풀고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뻐근하기 때문에 어깨라든지 등짝에 능형근 부분이라든지 요추 기립근, 척추 기립근 중에 척추 기립근 전체에서도 특히 또 허리 쪽에서 그런 쪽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자세 유지근들이 굳게 됩니다. 이제 그게 한 가지 경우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 가지 경우는 이런 굳어 있는 상태, 굳어 있는 상태. 근데 운동을 할 때 이제 주동근이라고 하는 이렇게 움직이는 근육들, 이제 삼각근이라든지 여기 극하근이라든지 이런 부분, 아니면 여기 대퇴사두근이라든지 대둔근이라든지 이런 근육들이 이렇게 줄어들어 있었다. 이거 줄어들어 있었다. 이제 안 썼으니까 기부스한 것처럼 이렇게 쪼그라들어, 쪼그라들어, 쪼그라들어 가지고 뻑뻑해져 있다. 뻣뻣해져, 뻣뻣해져, 뻣뻣해져 있는데 그게 활동을 해요. 활동을 하면은 내가 옛날에 만약에 이렇게 청소기를 이렇게 한번 밀 때는 이게 힘을 좀 저도 다 했다 이거예요. 잘 움직였으니까. 근데 이게 뻑뻑해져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똑같은 활동을 했다. 그랬을 때 얘가 바로 충격이 온다 이거죠. 근육통이 바로 발생해요. 그래서 요즘에 오시는 환자분의 거의 많은 부분에서는 이제 아, 야, 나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아파. 삼각근 이런 데 아파, 어깨 아파서 온다 이거야. 그래서 보면은 이제 코로나 초반 시절에 한참 집에 있고 아무것도 안 했다 이거야. 한참 집에 있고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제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나가서 청소를 했다거나 아니면 일을 평소같이 했다 이거. 평소같이 하다 보니까 바로 담이 오는 거야. 허리가 삐끗해요. 그때부터 잘 못 움직였다. 움직일 때마다 아프다. 이렇게 온다 이거야. 그런 게 <clears throat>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가. 제가 볼 때 이제 그놈의 원인 뭐냐? 코로나로 인한 활동 부족이죠. 활동 부족으로 생기는 근육 긴장, 근육 뻑뻑함, 뻣뻣함. 그 뻣뻣함으로 그게 그런 있는 상태에서 활동을 한다거나 일을 한다고. 일을 하면 이제 부드러워지고 나서 일해야 되는데 부드러워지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부드러워지기 전에 충격이 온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체조, 운동, 활동, 뭔가 몸을 풀어주는 일들을 계속 해야 돼요. 두드리기, 두드리기. 이렇게 팔 아프다, 여기 팔꿈치 아프다. 계속 두드려야 된다 이거야. 일단 몸도 계속 이렇게 해서 고개도 이렇게 해줘야 된다. 고개도 이렇게 하고 어깨도 하고 앉아서 밖에 돌아다니는 게 훨씬 좋긴 하죠. 근데 지금은 밖에 돌아다니는 게 안 되기도 하고 해도 많이 못하니까 <clears throat> 그 부분은 네. 이제 그래서 어떻게든 혼자서 마스크 쓰고 사람들 별로 없는 곳에서 돌아다니고 체조 좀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집에 와서 손 잘 씻고 그렇게 해서라도 몸을 풀어야 돼요. 몸을 풀어야 돼. 한 달쯤 이러고 있었잖아. 스트레스 막 받고 돈을 못 벌어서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저게 언제 끝날까 답답하기도 하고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고 알라들 못 가니까 또 알라들도 승질 내쌌고 그리고 전화 온다고 나가지 말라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제 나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뭐 아들내미 딸내미들이 전화 와가지고 나가기만 해봐라 뭐 위치 추적한다 했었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못 나간다고. 그런 자꾸 굳는다고. 그래서 어떻게든 움직여야 돼. 어떻게든 집에서라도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주무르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풀고 그 다음에 아픈 곳 있으면 침 맞고 침을 하든지 뭐 약침을 하든지 뭐 아니면 뭐 집에서 마사지 안마기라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그럼 뭐 약도 먹어도 되겠죠. 다음에 이제 회복하려면. 네, 오늘은 코로나성 근육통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근육이 많이 뻣뻣해진다. 계속 집안에 있거나 활동을 많이 안 해서 그렇고, 그랬을 때 어떤 똑같은 옛날에 했던 일을 했을 때도 그걸로 인해서도 충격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는 뭐 많이 아프면 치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충분한 준비 운동도 필요하고, 평소에도 많은 이렇게 체조나 뭐 스트레칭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맨손 체조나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